안녕하세요. 암극복 이야기 건강전도사 박점수입니다. 오늘은 비타민C를 많이 먹으면 콩팥에 돌이 생긴다라는 낭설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일반인들도 비타민C를 복용하고 싶은데 좀 많이 먹고 싶어도 콩팥에 돌이 생긴다는데 괜찮느냐 이런 질문들을 많이들 하십니다. 그리고 또 비타민C를 1000mg 이상 복용하면 나머지는 소변으로 다 배출이 되니 아무런 소용이 없지 않느냐라는 이야기들을 또 많이 하십니다. 또 암극복 이야기 밴드에도 이런 질문이 심심찮게 올라오는데 계속해서 답변을 해드려도 새로 가입해 오시는 회원분들이 많다 보니까 또 질문을 하시고 아무리 설명을 해드려도 계속해서 이 부분에 관해서 여러분들이 질문을 하십니다. 참 답답하죠. 그래서 오늘은 건강이라는 것은 확실한 팩트에 의한 지식을 가지고 실천을 해 나가야 할 때만이 자신과 가족의 건강을 확실하게 지킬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럼 제 강의를 들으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버튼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비타민C의 아버지라 불리우는 라이너스 폴링 박사가 비타민C와 감기라는 책을 펴내고 비타민C 운동을 시작했을 때 이 라이너스 폴링 박사는 노벨 평화상, 노벨 화학상을 받으신 세계 최고의 석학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곧바로 비판하는 말들이 굉장히 많이 올라오기 시작했죠. 그 중에 이야기가 바로 하나가 비타민C를 고용량으로 복용하면은 신장결석이 생긴다는 말이었습니다. 또 1000mg 이상 복용하면은 소변으로 다 배출되니까 아무 필요가 없다라는 이야기. 저도 TV에서 한번 어떤 의사가 나와서 그런 이야기 하는 걸 들은 적이 있습니다. 한 몇 년 전에. 이런 비판은 50년이 지난 지금도 어떤 증거 자료도 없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비판가들이 말하는 결석의 형태는 옥살산염 결석을 말하는데, 비타민C 대사 과정에서 옥산살을 지목해 고용량 비타민C를 복용하면은 옥산살의 양이 증가해 칼슘과 결합하여 돌이 된다는 논리를 펼치는 겁니다.
비타민C 고용량 복용에서의 옥산살의 양이 늘어나는 것은 사실이지만 그 비율이 신장결석을 유발할 정도까지는 도달하지 않습니다. 체질적으로 옥산살이 많이 만들어져 나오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런 사람들은 신장결석에 걸리기 쉽다고 하지만 오히려 비타민C를 복용함으로 해서 그 신장결석을 막아주는 겁니다. 그리고 또 예를 들어서 암 환자가 비타민C 주사와 비타민C와 MSM을 복용을 하지 않으면 암을 치료할 수가 없는데 이런 사람이라도 결석이 무서워서 비타민 요법을 하지 않는다는 것은 이론적으로 맞지 않습니다. 결석은 치료가 생기지도 않지만은 치료가 가능하지만 암은 치료가 비타민 요법 외에는 거의 불가능한 거 아닙니까? 결석 때문에 비타민 요법을 안 한다는 것은 말이 안 되는 이야기죠. 닥터 캐스카드의 이야기입니다. 나는 비타민 C를 1969년부터 초고용량으로 환자들에게 투여하기 시작했습니다. 신장결석을 가져오지 않는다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나는 지금까지 25,000명이 넘는 환자들을 고용량 비타민C로 치료했습니다. 그렇게 비타민C를 고용량으로 투여받은 환자들 중 신장결석이 생긴 환자는 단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닥터 캐스카드의 개인적인 경험이 아니더라도 수십 년간 계속되어 온 여러 임상실험에서 내린 결론은 역시 비타민C는 유전적 이상이 있는 사람이나 체내에서 이미 옥산살이 생산량이 증가해 있는 사람들을 제외하고는 신장결석을 유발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비타민C는 신장결석을 유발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신장결석을 방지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소변 내에 존재하는 아주 작은 미생물들이 칼슘을 비롯한 여러 물질들을 그들 주위로 침착시킵니다. 결국 미생물들이 해결되어 결석을 유발하게 되는데 이때 비타민C는 소변 내에 이런 미생물들을 직접 죽이는 역할을 합니다. 단 신장 결석에 걸린 적이 있는 사람들이나 신장 기능에 이상이 있는 사람들, 그리고 혈액투석을 받고 있는 사람들은 비타민C 복용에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 이상은 닥터 캐스카드의 경험과 그동안 임상실험 결과로 보아 비타민C 복용은 신장결석을 유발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결석을 막아준다는 뜻입니다. 또 다른 임상실험을 통한 연구 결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타의 포유류가 하루에 생산해내는 만큼의 비타민C를 사람에게 매일 투여하는 것에 대한 비판도 제기되었습니다. 요로를 산성화시켜서 결석을 생기게 한다는 이유였습니다. 요로의 결석이 생기는 일은 매우 복잡한 주제이기 때문에 대규모 실험을 실시하여 이 중대한 질문의 답을 찾아야 합니다. 많은 고고학 자료를 찾아보면 결석은 아주 오래전부터 인간에게 고통을 주었습니다. 오늘날 세계 전역에서 결석이 매우 흔한 지역이 존재합니다. 이 지역들은 이렇게 묶어서 결석지대라고 합니다. 1964년 결석 연구의 아버지라 불리는 제르쇼프는 104건의 문헌을 참고하여 요로 결석은 그 형태나 생성 과정, 구성 성분이 다양하기 때문에 하나의 단순한 메커니즘에 의해 생겨난다고 말하기 어렵다고 전했습니다. 구성 성분은 신장결석인지 방광결석인지 환자가 어디에 살고 있는지에 따라 다르다. 1935년에서 1960년 런던 병원에 보고된 28만 건 수술 중 1%만이 요로 결석이었다. 미네소타 대학병원에서 2만 5천 건의 부검을 실시한 결과 신장결석이 1.12%였다. 태국, 인도, 시리아, 중국, 터키에서는 1세에서 10세의 어린이에게서 방광결석의 비율이 높았답니다. 미국에서의 1000건의 요로 결석을 분석한 결과에서는 52%가 인산염, 33%가 옥살산칼슘, 6%가 요산결석, 3%가 시스틴으로 관찰되었다고 합니다. 1947년 맥코믹은 전 세계적인 결석 발생과 그의 임상 경험 및 실험을 조사하여 요로, 침샘, 담적관 등은 비타민C 결핍으로 인해 발생한다고 결론 지었습니다. 비타민C 투여가 요로 퇴적과 결석 형성을 완화하는데 큰 영향을 끼친다고 지적했습니다. 그에 따르면 치료를 위해 비타민C를 투여하여 평상시 아스코르빈산도의 변화가 생기자마자 결정을 만드는 유기퇴적물이 소변으로 마법처럼 사라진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일반적으로 500 내지 2000mg의 비타민C를 경구 복용하거나 주사로 수시간에 걸쳐 투여하면 이러한 변화가 나타난다. 그런 다음 유지 목적으로 100 내지 300mg의 비타민C 경구 복용을 하면 소변에 침전물이 생기는 것을 지속적으로 막을 수 있다. 여러 결석지대의 식습관을 살펴보면은 비타민 결핍이 나타나는데 아마도 이것이 여러 결석의 주된 원인으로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사람들은 대부분 물을 충분히 마시지 않는데 이 점이 결석 형성에 미치는 영향에 관해서도 연구가 부족하고 고농도의 소금이 존재하는 용액일수록 결정을 생성하는 영향이 크다는 것입니다.
수분 섭취량이 적은 사람들의 소변은 소금의 농도가 높습니다. 때문에 대부분 만성적인 물이 귀하고 물의 질이 좋지 않을 뿐더러 날씨가 덥기 때문에 만성적인 물 부족에 시달리고 있는 곳에서 결석이 많이 생깁니다. 이스라엘에서는 요로 결석 포르말린 발생률이 매우 높은데 프랭크와 동료들은 물을 더 많이 마시는 것만으로도 결석의 발병률을 줄일 수 있었다. 그들은 3년의 연구 결과를 요약한 결과 많은 양의 비타민C와 좋은 물을 섭취해왔고 결석으로 인한 문제를 전혀 겪지 않았으며 매일 다른 음료와 더불어 최소한 1쿼터 약 800ml를 마신다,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수산염의 소변 배출에 관한 소규모 연구도 있었다. 수산 결정은 체내 비타민C 분해의 결과로 이어질 수 있고 옥살산 칼슘은 여러 결석의 구성 성분입니다. 1954년 램 등과 동료들은 51명의 남성들을 대상으로 실험을 진행했는데 그 결과 하루 4g의 비타민C 섭취로는 수산염 배출 증가에 영향을 끼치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최소 하루에 8g의 섭취를 할 경우에는 45mg에서 9g에 섭취할 경우에는 평균 68g의 수산염이 추가로 소변으로 배출되었다고 합니다. 1966년 일본과 1970년 이집트에서 나온 두 건의 문건에서도 비슷한 결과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결과적으로 비타민C를 9g 이상을 지속적으로 복용해야지 수산염이 50mg 정도 배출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시스틴뇨의 배출 체계에서 비타민C가 급감하는 상태가 지속될 경우 시스테인의 양이 높은 수준으로 유지되어 결석이 굳어지고 형성되는 것을 막아준다고 합니다. 이런 방식으로 사용된 시스테인의 초과분은 산화된 비타민C처럼 소변으로 배출이 됩니다. 이들은 방광암 예방에 비타민C의 항독소 효과를 이용했다고 하죠. 이런 이유로 시스테인 결석을 예방하는 것은 다량의 비타민C를 사용하는 치료 개념에 있어 완전히 새로운 임상실험의 분야라고 생각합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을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지만 구더기 무서워서 장 못 담근다는 말로 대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암은 치유하지 않으면은 생명을 잃지만 신장결석은 치료가 가능한데 신장결석이 무서워 암을 치료하는 비타민C 요법을 포기한다는 것은 어불성설이며 지금까지 제가 논한 닥터 캐스카드의 경험과 각종 임상 경험, 그리고 제가 수천 명의 환자들을 상대로 비타민 요법을 해본 저의 경험으로 결론을 내리자면, 비타민C 요법은 절대 신장결석을 유발하지 않고 오히려 이뇨제 효과가 있기 때문에 신장결석을 막아주는 역할을 한다는 결론입니다. 수많은 비판가들의 방해 공작에 현혹되지 마시고 결석은 물론 다른 부작용을 염려하지 마시고 본인의 건강, 가족의 건강을 위해서 팩트에 의한 확실한 제5대 요법으로 회원님들 모두 암도 극복하시고 그리고 각종 암을 예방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방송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 눌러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